네, 오늘 또 만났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여름이니까 하실 수 있을 만큼만 하셔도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꼭 시간 맞춰서 고그 시간이 일어나셔서 고그 시간에 움직여준다는 거. 그게 시간을 정해놓고 하시면 더 자기 몸에 건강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 또 음악에 맞춰서 기억을 떠올리게 기억력 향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이 나오면 들어가겠습니다. 발끝, 양쪽 발끝을 나란히 손을 맞춰서 하시고, 어깨 힘 풀고, 어깨 들어갑니다. 발부터 들어갑니다. 뒤꿈치. 자, 뒤꿈치 콩콩하시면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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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손끝이 뜨고, 반대쪽 발.

그건 언제쯤이 될까 허리를 크게 밀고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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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허리 앞뒤 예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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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옆구리 들어가요 옆구리 이 머리 들어서 머리를 치. 우게안 들었으면 평가지가 몬조리처라라가우연 어, 복권에 당첨되면 우리감사고 앞으로 살일 우리가 월드컵 우승한다면 그건 이 될까 자설 곳이 가슴 저요 이이이이기자 우와 가볍 게요. 꿀 같이 하나, 둘, 하나, 둘. 꿈 으로 꼭붙 이고 어깨 바른 기게 <놀람> 하면. 어떤 것이 먼저 이 나중인지 생각하지 말고 살자. 만 높이, 제 모든 것이 순서에 어 양쪽 머리앞 아픈 생각이 난 접어두고 열심히만 살아가자. 그리고 지금 이 곡, 골반을 옆으로 밀어줘요 다약앞은 조이고 풀고 조이고 풀고 한번더 고개는 밀고 다약앞은 조이고 풀고 오, 세요. 예예치동예예예예예예예예로 자, 예예예예로예 기다리시고. 풀고 동시에 발도 움직이고 손도 움직이고 계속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왔다갔다 앞뒤 자 세가지 자 크로스 스팀이에요 허리를 크게

크게 두 번만 돌려보 돼요 달리기 그드 힘차게 배에 힘주고 발끝 쭉 펴고

풀리세요. 풀 둘, 셋, 넷, 둘 넷, 넷. 가볍게 어깨 힘 풀고 뒤로 제자리 그대로 호흡 마시고 후 내쉬고 한번 더 위로 후네이 작품을 한번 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1 번은 발을 찍고 허리를 앞으로 갔을 때 오른쪽 다시 뒤로 1번 제자리 갔을 때 반대쪽 방향으로 허리 돌려줘요 이번은 가볍게 정말 팔굽이 힘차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주먹진채 시작을 하고 2번은 주먹진채 끝납니다 다시 주먹으로 다리 포즈를 되돌기면 힘차게 끝납니다 그 다음 3번은 되돌기면 그냥 무릎만 접어도 돼요. 그렇지만, 터치하면 더 무릎이 높이 올라가지는 포즈가 됩니다. 무릎을 높이, 높이 올려지게 됩니다. 하실 수 있을 만큼만 하세요. 자, 마지막 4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주먹을 쥐고, 가슴 펴게해요 가슴. 팔꿈 어깨 바깥쪽으로 나가도록. 네. 한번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허리를 지그시 밀어요. 세 자리 갖고, 발을찍 으면서 뒤 로. 왔다갔다 뒤로 무릎 잡고 팔을 크게 가슴 펴지도록 하나 둘셋넷 하나 둘셋넷 허리를 Okay. 뒤로달리기 포즈 어깨를 크게 자세 펴지도록 3번 들어갑니다 뒤로 무릎 높이 하나, 둘, yeah. no on yeah. no on 셋, 넷. 어깨 yeah. 힘 풀고 가볍게 박수. Yeah. 뒤로 박수. 호흡 마시고. Yeah. 한번 더 호흡 마시고. 쥬쥬쥬. 풀고. 네, 잘 하셨으리라고. 문이나 둘이 서원하세요. 내가 그냥 눈 머릿속에 어머니들이 정말 즐겁게 야, 열심히 따라하려는 그런 모습들이 정말 항상 기억나고 합니다. 반도 터지고 그런 모습이 너무 존경스럽다고 내가 맨날 하, 어머니들한테 들려줬는데 빨리 그날이 오기를 바라겠어요. 스트레칭 들어갈게요. 쭉쭉 올려서 뒤근치 올려보시고 천천히 네. 내리시고 머리만들어요 머리만. 너도 한 번, 나도한 번, 누구나 한 번, 압박하는 너도 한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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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한 번, 너도 땡기고 땡기고 손끝 따라가면서 시선 손끝 따라가요 자, 뒤로 옆구리 옆구리 그대로 허리 비틀를기다립니다다시머리붙터들 겁니다 너도 게 아름다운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자, 오른발을 넓게 기다리고 이야 많겠지만 반대방향으로 승리해요 도 많겠지만 반대쪽 발도 아, 어차피 한번 압박하는 걸

올라가고올라고가고올라가고 나가고 나가고 고 나가고 나고나 나가고 나가고 나고 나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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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고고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